안녕하세요. 김순렬입니다. 여러분은 하루 몇 끼의 식사를 하시나요? 예전에는 하루 세 끼 시간 꼬박꼬박 맞춰서 규칙적으로 먹는 것이 건강의 가장 기본인 것처럼 알려졌었는데요. 요즘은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과 아침 사이에 아점을 드시는 분도 많죠. 고상한 말로 브런치라고도 하고요. 사실 식사는 너무 규칙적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배가 고플 때 뭔가를 먹는 게 가장 좋죠. 우리 몸이 습관에 따라서 하루 일정 시간이 되면 아, 이제 밥 되구나 하고 위장이 준비를 하고 위산을 분비하고 꼬르륵 소리를 내기는 하지만 이것은 생체 리듬이거든요. 그 정도 되면 배가 고파지기 때문에 생기는 리듬이요. 그래서 이 리듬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겁니다. 회식이나 모임에서 저녁을 아주 거하게 먹었으면 다음날 아침은 한 번쯤 건너뛰어도 되는 거죠. 아침밥을 된장국에 한 공기 다 먹고 출근해서 점심은 제육볶음 먹고 저녁에 퇴근해서 온 가족과 함께 삼겹살 파티를 벌이면 좀 과합니다. 아침에 먹은 음식이 소화가 되기도 전에 점심을 먹게 되고 점심때 먹은 음식이 소화가 되기도 전에 저녁을 또 먹게 되는 거죠. 사실 노동을 하시는 분들이나 운동이 직업인 분들은 활동량이 워낙 많으니까 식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도 살이 잘 안 찌잖아요. 몸이 힘들다는 것은 에너지 소비가 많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과 평소 운동량이 많지 않으신 분들은 에너지 소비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생각보다 필요 이상으로 먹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너무 규칙적인 식사에 집착하지 마시고 배가 비었을 때 식사를 하는 탄력 있는 식사 습관 가지시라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는 것이 즐거워야 소화도 더 잘 되니까 말이죠. 오늘은 식사 후에 하면 좋은 다섯 가지 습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양치질입니다. 이빨이 튼튼한 게 참 큰 복이죠. 나이가 들어보니까 이빨을 죽을 때까지 잘 간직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게 되더군요. 상어처럼 이빨이 계속 자라서 올라오면 좋을 텐데 말이죠. 밥을 먹고 나서 이빨 사이사이에 낀 음식물 찌꺼기를 잘 청소해 주는 것이 이빨을 오래도록 보존하는 가장 손쉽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식사 후에는 꼭 양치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다만 과일 주스나 탄산음료, 커피 등의 산성음료를 먹고 나면 이빨의 에나멜질이 함께 녹아서 손상될 수 있으니까요. 꼭 맑은 물로 초벌 양치 한번 하시고 나서 본 양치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치과 선생님이 양치하기 전에 손가락으로 이빨을 물로 몇 번 닦아주면 좋다고 하더군요. 두 번째는 식후 커피나 녹차 혹은 허브차를 한 잔 마시는 것입니다. 커피와 녹차는 위산의 분비를 촉진하기 때문에 음식물의 소화를 돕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어려운 육식을 하고 난 뒤에는 커피가 당기는 것이죠. 커피는 강심작용도 있기 때문에 심장의 박동을 증가시켜서 위장의 운동을 돕습니다. 카테킨 성분은 간을 해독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소화 흡수를 돕게 되고요. 또 녹차에 많이 들어있는 탄닌 성분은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해주죠. 그래서 위장관 출혈이 있으신 분들께 아주 좋습니다. 탄닌은 변을 굳게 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께도 효과가 있고요. 이외에 여러 가지 효능 있는 허브차 한 잔 드시고 여유 있고 건강한 식사 습관 완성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탄닌은 철분의 흡수를 방해하니까요. 철결핍성 빈혈이 있으신 분들은 탄닌 성분의 차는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식후에 잠시 휴식을 취하기입니다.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되면 위장으로 피가 몰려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배가 후끈해지기도 하고 또 분비물이 증가해서 목구멍으로 뭔가 수분이 막 올라오기도 하잖아요. 식후에 바로 올라오는 가래 같은 것이 이런 것인데요. 제대로 잘 배출만 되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정신은 좀 멍해지죠. 피가 배로 다 몰려가서 뇌가 비어버리기 때문인데요. 졸리기도 하고 생각도 잘 나지 않고 집중도 잘 되지 않습니다. 시에스타라고 하나요? 지중해나 남미 사람들이 밥 먹고 좀 길게 쉬잖아요. 잠을 자기도 하고요. 요즘은 좀 게을러 보이기도 하고 노동 생산성이 떨어져서 없어지는 추세라고 하는데요. 뭐 일 많이 한다고 좋은 것은 아니죠. 하지만 과학적으로는 식후 삼십 분 정도 가볍게 쉬거나 잠을 자면 더 좋다고 합니다. 삼십 분 정도 짧게 낮잠을 자고 나면 오히려 원기가 회복되고 지적, 정신적 능력이 향상된다고 하네요. 불면증 환자분들이 밤에 잠을 자기 위해서 낮에 필사적으로 잠을 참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는 반대합니다. 밤에 못 잔다고 해서 낮잠을 줄일 필요는 없거든요. 밤에 못 자서 피곤해진 몸을 낮잠을 통해서라도 회복시키면 오히려 밤잠이 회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에 잠깐 십 분에서 삼십 분 자는 게 밤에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자는 효과를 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식후 디저트 먹기입니다. 앞에서 커피 한 잔, 녹차 한 잔 마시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차가 있으면 다과가 있어야 제멋이죠. 여러 가지 과일이나 약간의 쿠키, 견과류 등을 간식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당분이 너무 많은 과자나 케이크, 쿠키류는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당분이 몸속으로 들어오면 포만감이 더 커지기 때문에 식사 후에 당을 추가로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괴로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일 종류는 드셔도 되는데요. 과일도 당이 많은데 먹어도 되냐고요? 사실 요즘 과일이 너무 달기는 합니다. 이제는 마트에서 저당도 표시를 하고 과일을 팔아야 할 정도죠. 과일을 먹는 가장 큰 이유는 당이 아닙니다. 비타민이나 미네랄도 아니죠. 식이섬유 때문입니다. 과일 성분의 대부분이 수분과 섬유질인데요. 이 섬유질이 우리 몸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식사 중에 야채를 많이 드시는 분들은 괜찮지만 육식을 많이 하거나 밥만 많이 먹거나 빵과 면을 많이 드시는 분들은 섬유질이 부족해지기 아주 쉽습니다. 섬유질은 프리바이오틱스라고도 알려져 있는데요. 유산균의 먹이가 되죠. 그래서 장내에 유산균이 잘 자라려면 충분히 공급해야 합니다. 그런데 섬유질은 사람이 소화를 시키지 못합니다. 간혹 장이 안 좋으신 분들이 한의원에 오셔서 저는 먹은 음식이 그대로 똥으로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주로 채소나 과일 혹은 씨 종류가 변에 그대로 나오죠. 콩나물 같은 것이 그대로 나올 때도 있잖아요. 식이섬유가 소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변이 풀어지는 분들은 그 모양이 그대로 나오는 것입니다. 소는 섬유질을 다 녹여서 소화시키고 흡수하거든요. 그래서 근육도 만들고 뼈도 만드는데요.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그럼 소화도 안 되는 것을 왜 먹냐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유산균의 먹이가 되기도 하고요. 또 변을 뭉치게 하는 효과도 있고요. 장 운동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결정적으로 장을 청소해 줍니다. 여러 가지 장내 노폐물들을 흡착해서 모아서 몸 밖으로 배설해 주는 거죠. 그래서 섬유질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이 육식을 끊고 채식하는 것이잖아요. 식후에 과일 몇 점 드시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좋은 습관입니다. 다만 너무 단 과일만 찾지 않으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식후에 반드시 운동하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식후에 누워 자라고 하더니 이번에는 운동하라고요? 사실 위가 약하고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식후에 바로 운동을 하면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위장으로 가서 소화시킬 피도 부족한데 운동까지 하면 피가 근육으로 빠져나가서 소화에 방해가 되죠. 하지만 건강에 큰 문제가 없으신 분들이나 소화력이 조금만 약하신 분들은 가벼운 운동이 도움이 많이 되죠. 몸을 좀 움직여줘야 위장도 움직이고 소화도 촉진됩니다. 특히 복부 팽만증이 있으신 분들은 식사 후에 탄수화물이 몸 속으로 들어오면 팽만감이 더욱 심해지는데요. 이때 위장관으로 혈액이 엄청 몰리기 때문에 팽만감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가벼운 산책이나 제자리 뛰기 등과 같은 체조를 통해서 혈액을 분산시켜야 팽만감이 감소합니다. 또 운동을 통해서 에너지를 소모해야 팽만감도 감소하고 비만도 방지할 수 있죠. 몇 년씩 소화가 되지 않아서 답답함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식후에 체조와 산책을 시작하고 나서 증상이 개선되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식사 후에 바로 달리기나 등산, 수영, 축구 같은 과격한 운동을 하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갑자기 심한 운동을 하게 되면 자율신경의 교감신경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위장 운동이 멈춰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가벼운 운동은 오히려 위장 운동을 촉진시키니까요. 습관 만드시면 아주 좋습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잖아요. 사는데 먹는 재미가 없으면 무슨 낙이 있겠습니까? 맛난 음식 잘 드시고 차 한 잔의 여유도 즐기시고 졸리면 잠도 좀 주무시고 가벼운 운동으로 혈액순환도 살리셔서 즐거운 인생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